어둠의 전설에 여러분들 백갑 주인공이 탄생을 했거든요. 바로 준비해서 모시겠습니다. 와, 간단하고도 제대로 된 인터뷰 진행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세호 서버 최초 백갑의 용자 기어오는 혼돈 만났습니다. 능력치, 자, 방어 마이너스 칠십삼, 히댐 오십사, 채 육천, 마 삼천, 힘 칠, 덱스 팔, 인트 마이너스 일, 위즈콘 일, 일 올라가네요. 뚜껑은 마이너스 십일, 힛 팔, 댐 육, 채 오천. 와, 힘덱스 오십오, 콘 일. 이거 엄청난 거야. 뮤레칸 던전이 이천십일 년도에 오픈을 했어요. 그런데 십일 년 만에 백색의 용자가 탄생했습니다. 그것도 도적. 자, 반갑습니다, 혼돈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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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했는데 접고 하고 접고 하고 팔, 구 년 정도 순도하고 있는 유저입니다. 자, 그럼 어, 질문, 질문 드리겠습니다. 백갑이 이제 나왔잖아요. 하루에 어둠을 몇 시간 하시나요? 하루 어둠을 몇 시간 하는지. 어? 이재용도 못해. 작년 십일월에 일 그만두고 나서부터 일어나서 잘 때까지 하고 있다? 헉! 템작은 하루 몇 시간 플레이하세요? 여덟 타임 안팎으로 한 것 같다. 하루 평균? 일 타임은 그 삼십 분을 뜻하죠. 십일월부터 했대요. 약 오, 육 개월 진행을 하셨네요. 와, 근데 생각보다 오, 육 개월이면 시간상 봤을 때는 짧아요. 그죠? 제대로 템작 시작한 건 백갑까지 삼 강 총 몇 개 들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삼 강을 제대로 카운트를 하고, 아, 카운트를 안 해서 정확하진 않은데 얼추 백오십에서 이백 개? 어? 사 강 몇 번째에서 붙었나요? 몇 번째 도전에서 어, 성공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와, 투구 사 강 두 개 만에 붙었다고요? 갑옷은 끼던 거 지른 거라 하... 운이 엄청나군요. 장갑 각반도 사 강 두 개 만에 했다? 덜덜합니다. 어, 강화석 총 몇 개 들었는지 여쭤봐 달라네요.
이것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치, 뭐 세, 세면서 하진 않으니까. 그래도 대충 칠팔백 개. 자, 여러분들 칭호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백색이 용자 보이십니까? 아, 타이틀이 진짜 여느 타이틀보다 가장 간지가 나는 타이틀이네요. 백갑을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꿀팁 알려주시겠습니까? 짱 싸우지 말고 궁금한 거 이거 봐주세요, 여러분들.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아무래도 팀 구하는 시간을 절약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다. 그 의미에서 정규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에서 오 강보다 삼에서 사 강이 더 힘들다? 아, 그래요? 삼에서 사 강 하는 게 더 힘들다 그러네요. 삼 강을 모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누군가 백갑을 산다고 하면 파실 의향이 있나요? 있다면 가격은? 아까 나한테 물어봤어. 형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면 살 수 있어? 나 돈 많아. 나 백갑 살 거야 했던 분이 있거든요. 백갑을 산다고 하면 파실 의향이 있는지. 팔 의향 없다. 와, 찐두민. 장난삼아 얘기해 본 적이 있는데 다들 천만 원 이상 할 거. 와, 천만 원! 맞습니다. 천만 원 이상 할 것 같아요. 다른 직업도 도전해볼 생각, 생각인가요? 원래 하나만 파는 성격. 와! 백갑 확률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몇 퍼센트 보십니까? 풍신 기파랑 강률 이 사도적 컨트롤 한번 영상을 보시면 알게, 알, 아십니다, 여러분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추정이라고요? 주변 사람들 얘기로 참고로 그렇게 추측하고 있다. 채마 어빌 스펙 여쭤도 될까요? 채마 어빌 스펙 한번 여쭤볼게요. 이렇게 무장한 채로, 예, 무장채로, 네. 와, 채 이백칠십, 마 사십구, 어빌 구십구. 어, 계정 한번 탐험할 수 있도록 어, 허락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진짜 백갑은 제자입니다. 그분 죄송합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무리 한번. 현재 제 옷이 삼 강입니다. 도전합니까? 오늘의 운세의 간을 많이 보면서 간을 봤는데, 아, 오늘의 운세를 보래요. 좋은 운세면 질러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귀여운 혼도님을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백갑 도전합니다. 죄송하지만 법사 자리 제, 제 자리예요. 좋은 만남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백갑이란? 마음에 맞는 이성을 만나게 되는 운명을 갖게 되는군요. 바보처럼 뒷걸음질 하는 당신이 아니시길 바랍니다. 준비된 기쁨이 한 발 한 발 다가올 것입니다. 미쳤다. 이건 기회야. 갑옷 삼 강아 사 강 되라. 사 강 되라. 사 강. 기어오는 혼돈. 기어오는 혼돈. 기어오는 혼돈. 아니야! 아.